큰 변동 변화가 없으니 그동안에 해오셨던 일을 그냥 쭉 하시는 것이 좋고요. 어, 어디에 투자하시는 것도 잠시 잠깐 멈추세요. 올하고 내년 하반기에는 몰라도, 나는 삼재 내년 하반기에는 몰라도 올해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 그, 그렇게 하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천신궁 황후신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이제 띠별 운세 중에 삼재띠네요.
네. 삼재, 어, 용띠요.
네.
아, 이번에 용띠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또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그래도 복삼재예요.
오.
어, 근데 이제 내년에 나가는 삼재는 우리 용띠분들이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그 경진생 스물네 살 되시는 분들, 대학교 때 내가 이제 뭔가 바꾸는 거, 제 도전을 해보는 거를 한 번씩 이제 다 경험을 이제, 어, 한 번씩은 생각을 했든지 아니면은 완전히 이제 그런 경험을 했든지 이렇게 해서 넘어오신 분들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 경진생 분들은 올 계묘년하고는 그렇게 운이 나쁘지 않으세요. 운이 나쁘지 않으셔서 내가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어, 내가 취직을 하든지 아니면 공부를 하든지, 어, 이제 이렇게 계속 하라는 그러한 운이 드셨거든요. 이분들을, 어, 이렇게 좀 보다 보면 이제 가정, 부모, 부모님 덕이 좀 없으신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아.
음, 먹고 사는 문제에서부터, 음, 또 이제 직장 문제 뭐 이런 걸 많은 사람하고 상의를 못하고, 어, 부모님하고도 상의를 못하고 고민과 갈등을 하시면서 오시다 보니 애어른이 된 거야, 이분들이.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음, 올해 계묘년에 그동안에 생각하셨던 거 한 길로 이제부터는 쭉 가시는 운이 왔으니 그것이 맞습니다. 그러니 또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어, 한 길로 가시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무진생 서른여섯 살 되시는 분들, 이 무진생 분들이 결혼을 좀 일찍 하셨던 분들은 가정의 이별수도 있었고요. 사업이나 뭐 직장이나 다니셨어도 또 그만두는 형국도 있었고, 내가 이제는 부터는 내가 몸으로 놀려서 내가 일을 해야 되겠다 다부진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어, 맞아요. 올해 계묘년에 우리 무진생 분들은 그대로 가시면 아마 하반기에는 괜찮아요. 단 크게 벌리시면 안 되지만 조그만한 일, 이제 내가 뭔가를 오픈해서 하든지, 근데 이거보다는 내가 남한테 돈을 받는 일, 월급 받는 일, 어, 이렇게 안정된 일을 찾아가라는 운이시기 때문에 올해는 그런 쪽으로 하시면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병진생 마흔여덟 살 되시는 우리 병진생 되시는 분들이 어, 내가 사업으로도 이제 이끌어 왔고, 이제 직장도 그냥 그냥 다니셨고 하시던 분 변동 변화수가 없어요.
네.
큰 변동 변화가 없으니 그동안에 해오셨던 일 를 그냥 쭉 하시는 것이 좋고요.
네.
어, 어디에 투자하시는 것도 잠시 잠깐 멈추세요. 올하고 내년 하반기에는 몰라도, 나는 삼재 내년 하반기에는 몰라도 올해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 그, 그렇게 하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갑진생분들, 육십 세 되시는 분들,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배가 아파.
육십 세 되신 분들.
남이 뭘 땅 사서 배가 아픈 것보다 내 육신으로 건강으로 체크하시라는 얘기예요.
아, 아, 네네.
어, 갑진생만큼은 이번 삼재가 과히 좋은 삼재가 아니에요. 어, 그런데 이제 기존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어떻게 내가 요령껏, 어, 이제 가지고 나가시면, 어, 여기서 많이 마이너스가 될 것 같진 않거든요.
네네. 음,
욕심을 좀 버리셔야 돼.
네.
올해는 멈춰 있기 때문에 그냥 이것이 언젠가는 나의 재물이 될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가지고 계시고 건강만 체크하세요. 나 자꾸 배가 아파, 기분 나쁘게. 음, 그러니까 병원 한 번씩 가셔서 체크 한번 하세요. 음, 제가 지금 몸이, 어, 갑진생 볼래니까 막 이 목도 아프고요. 어깨도 좀 눌리는 기분이고요. 배가 아픈 쪽, 이쪽, 어, 위, 내시경 이런 쪽으로는 꼭 한번 체크하세요.
네. 네.
네.
자, 이제 삼재인 또 용띠분들을 선생님 또 이제 나이대별 알려주셨는데 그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음. 음, 어쨌든 간에 또 일 년 후딱 갑니다.
네.
어, 이제 또 정월달이죠. 이제, 어, 또 열두 달 또 금방 가요. 어떻게 하다 보면 가니까, 어, 극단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어려우셔도, 어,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 먹기 달렸다 그러잖아요.
네. 아, 네네네.
본인이 이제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건 누가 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삼재라고 그래서 계속 나쁘면 어떻게 사셔?
그렇죠.
그죠? 살기가 너무 힘들잖아. 근데 안 좋은 중에서도 한 가지씩 숨통은 튀어져요. 그래서 우리 이 신들께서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고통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네. 음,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고통은 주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네.
얼마만큼 지혜롭게 헤쳐나가느냐, 내가 얼마만큼 지혜롭고 총명하게 하느냐, 여기에 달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용띠분들 힘내시고 올 한 해 계묘년에도 화이팅 하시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건강 체크 하시라는 부분들은 꼭 한 번씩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